자, 칠백오십이 번. 다음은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여 이 차 방정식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의 해를 구하는 과정이래요. 자, 우리 지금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 좀 아까 연습했었죠?
네.
어, 그지? 뭐를 더한다? 그러니까 상수 부분은 계수 제곱이었지, 그지?
아니죠.
그 방법을 이용하는데 지금 x제곱 앞에 계수가 일이 아닐 때는 계로 일단 먼저 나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 지금 과정인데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익숙하죠? <laughs> 익숙하죠? 이예진 선생님의. 자, 해봅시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니까 뭐로 나누면 될까?
이?
응, 그렇지. 그래서 과정을 한번 네가 써보는 거지. 마이너스 음, 음, 그지?
음.
그러면 상수를 이제 응.
음.
그치? 그런 다음에 어떻게? 그런 다음
그 더하기 십육
음, 더하기 계수?
이
어, 계수 반의 제곱이지.
제곱.
계수 반의 제곱 제곱 제곱.
그럼 사예요?
그렇지. 음, 음, 그치. 그러면 x
음.
음, 음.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X 아니에요? x제곱 마이너스 x 이거 없어지지 않나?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라는 걸 우리가 뭐로 줄일 수 있어? 뭐로 쓸 수 있어? x?
잠깐만요.
음.
이거 맞아요?
아니지.
아니죠.
응, 알았어.
어메 어메. 갑자기요. 왜 이러죠?
그냥 그냥 지우면 돼. 어, 그치.
아.
응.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란 말이야. 걔를 뭐라고 쓸 수 있어? x?
사 엑스 더하기 사요?
음. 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맞아야겠다.
어, 걔가 뭐야, 쟤가. 어. 제 정체가 x, 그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얼마가 돼? 이가 되지, 그치?
제가 까먹은 거예요.
잘했어. 음, 괜찮아. 잘했어. 그래서 그 다음 어떻게?
음흠.
음.
음흠.
음. 음.
맞죠?
음.
음, 맞죠?
음.
D. 틀렸어요.
음.
A.
방법을 알겠나요?
네.
그치? 방법을 알겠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과정 한번 복습해 봅시다. 이렇게 x제곱 앞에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에는 어, 어떻게 한다고? 먼저
나눠요.
어, 나눈다. 계수로 나눈다. 그 다음에 상수를 어느 쪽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보내. 그지? 상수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왼쪽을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되지. 그게 목표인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은 뭐를? 계수 앞에 계수의 음, 반의 제곱을 양변에
반의 제곱 더해요.
더한다. 그래서 완전 제곱으로 만든다. 그때 이용하는 공식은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공식. 그지? 응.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공식. 오케이? 음. 음. 음.